이제 다저스에게 김혜성은 단순한 백업이 아닙니다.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시즌 초 그의 이름은 개막 로스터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팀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는 핵심 선수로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이 변화의 출발점은 예기치 못한 부상이었습니다. 김혜성은 시즌 중반 어깨 통증을 참고 뛰었지만 경기력은 빠르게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결국 그는 칠월 삼십일 부상자 명단에 올랐고 그 무렵 그의 타율은 영 점 일오팔까지 떨어졌습니다. 단타 세 개 외에는 의미 있는 기록이 없었고 출루율과 장타율도 같은 수준일 만큼 타격 메커니즘은 완전히 무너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부상자 명단에 오른 이후 상황은 다시 반전되기 시작했습니다. 김혜성은 현재 팀과 함께하며 재활을 진행 중이며 몸 상태는 구십 퍼센트 이상 회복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곧 타격 훈련에 본격적으로 참여할 것이라고 밝혔고 실제로 타격과 수비 훈련 모두를 재개한 상태입니다. 빠르면 이번 주말 복귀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저스의 복귀 압박은 단순한 기대감 이상의 절실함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왜냐하면 내야의 핵심 자원들이 줄줄이 부상으로 이탈했기 때문입니다. 토미 에드먼의 부상은 다저스에게 있어 치명적이었습니다. 지난 팔월 오일 그는 발목 염좌로 인해 십 일짜리 부상자 명단에 올랐습니다. 초기에는 빠른 회복이 기대됐지만 회복 속도를 보면 복귀는 이르면 팔월 중순, 길게는 그 이후가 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다저스 내야의 또 다른 핵심, 엔리케 에르난데스는 왼쪽 팔꿈치 부상으로 시즌 아웃 가능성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에르난데스는 타격에 절대적으로 중요한 왼 팔꿈치에 염증이 생겨 칠월 칠일 이후 실전에 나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간단한 회복으로 여겨졌지만 그간 코르티손 주사, 혈소판 주사, 충분한 휴식 등 모든 치료를 동원했음에도 상태는 크게 호전되지 않았습니다. 현재는 겨우 캐치볼 단계이며 실전 복귀까지는 갈 길이 멉니다. 로버츠 감독은 그가 복귀하더라도 재활 경기를 거쳐야 한다고 언급했습니다. 이 말은 메이저리그 복귀가 한참 더 늦어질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김혜성의 복귀는 단순한 반가운 소식이 아니라 다저스 로스터 전체를 지탱할 열쇠가 되었습니다. 다저스 네이션은 에르난데스가 돌아오지 못할 경우 수비 포지션의 유연성이 사라지고 포스트 시즌 경쟁력도 떨어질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에르난데스는 대표적인 가을 강자입니다. 그의 공백이 이어진다면 다저스의 가을은 전혀 다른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반면 김혜성은 비교적 빠른 회복세를 보이며 팀에 즉시 기여할 수 있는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개막 로스터에 이름조차 없던 선수가 이제는 포스트 시즌 전략의 중심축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팀 사정과 개인의 성장 곡선이 맞물리며 김혜성은 다저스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가 되었습니다. 김혜성이 돌아오면 다저스의 전술적 유연성은 눈에 띄게 회복됩니다. 현재 팀은 베테랑 미겔 로하스와 유망주 알렉 프리랜드를 통해 내야를 간신히 유지하고 있지만 한계는 분명합니다. 프리랜드는 call-up 후 첫 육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팔육을 기록하며 준수한 출발을 보였지만 그는 어디까지나 순수 내야수입니다. 외야까지 커버할 수 있는 유틸리티 자원은 아닙니다. 결국 내 외야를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자원이 절실한 상황이며 그 빈자리를 채울 수 있는 선수가 바로 김혜성입니다. 김혜성의 진정한 강점은 단순히 수비 범위에 국한되지 않습니다. 좌우를 가리지 않는 콘택트 능력, 발 빠른 주루 센스, 그리고 내야 전체를 커버할 수 있는 수비 능력까지. 그가 복귀함으로써 다저스는 선수 운용에서 훨씬 폭넓은 선택지를 갖게 됩니다. 특히 에드먼과 에르난데스라는 두 핵심 유틸리티 자원이 동시에 이탈한 현재 김혜성의 존재감은 더욱 뚜렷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김혜성은 시즌 초반 무명에 가까운 입장에서 시작했지만 부상 전까지만 해도 시즌 타율을 사 할 가까이 끌어올리며 확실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올 시즌 타율은 부상 직전 하락세를 겪으며 영 점 삼영사로 떨어졌지만 이는 여전히 팀 내 상위권에 해당하는 수준입니다. 그는 실력으로 증명하며 로스터 생존 경쟁에서 살아남았고 이제는 다저스가 그의 몸 상태에 집중할 수밖에 없는 핵심 자원이 되었습니다. 복귀 시점이 임박한 지금 김혜성에게 필요한 건 단 하나입니다. 백 퍼센트에 가까운 컨디션 회복입니다. 그는 이미 구십 퍼센트 수준까지 몸 상태를 끌어올린 상태이고 타격과 수비 훈련 모두 소화 중입니다. 남은 과제는 실전에서의 감각을 얼마나 빠르게 회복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만약 그가 돌아와 초반에 보여준 퍼포먼스를 다시 재현할 수 있다면 다저스는 올 시즌 가장 어려운 전력 공백 문제를 극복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저스 내부에서도 김혜성의 복귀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로버츠 감독은 매번 인터뷰에서 김혜성이 곧 돌아오길 바란다 는 말을 반복하며 그의 재합류가 단순한 전력 보강을 넘어선 절실한 문제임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감독이 특정 선수의 복귀를 이토록 자주 언급하는 경우는 드뭅니다. 이는 김혜성이 단순한 유망주가 아니라 이제는 팀에 없어선 안 될 존재로 자리 잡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김혜성이 돌아오면 가장 먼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은 수비 운용의 유연성입니다. 다저스는 항상 다양한 수비 포메이션과 라인업 실험으로 유명한 팀이지만 에드먼과 에르난데스의 동시 부상은 이러한 전술을 크게 제한해왔습니다. 김혜성이 복귀하게 되면 이 루 삼 루는 물론 필요시 외야 일부까지도 소화할 수 있어 전술폭이 넓어집니다.
특히 포스트 시즌을 앞두고 중요한 시기에 이러한 유연성은 어떤 팀보다 큰 전략적 자산이 됩니다. 공격 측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김혜성은 중하위 타선에서 출루율을 높이며 상대 투수들에게 끊임없는 부담을 주는 유형의 타자입니다. 특히 빠른 발과 끈질긴 타석 운영, 그리고 기습적인 주루 플레이는 포스트 시즌과 같은 단기전에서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변수입니다. 사 번 타자처럼 화려하진 않지만 팀 전반의 톱니바퀴를 정교하게 맞추는 조율형 자원으로 그의 가치는 매우 높습니다. 국제 무대에서도 김혜성은 이미 검증된 선수입니다. 더블유비씨와 아시안게임 등을 통해 그는 강한 상대를 상대로도 주눅들지 않고 자기 몫을 해왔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메이저리그 포스트 시즌에서도 매우 중요한 자산이 됩니다. 단순히 실력만 갖춘 것이 아니라 심리적 압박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강한 멘탈이 다저스에게 필요한 요소입니다. 결국 김혜성의 복귀는 단순한 한 명의 선수 복귀를 넘어 다저스 전체 시스템을 회복시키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는 팀의 남은 시즌 성적, 나아가 포스트 시즌의 성패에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결국 김혜성의 복귀는 다저스에 있어 단순한 전력 보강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그는 이제 팀이 위기에 직면했을 때 가장 먼저 떠오르는 해결 카드이며 선수단의 유연성과 안정성을 동시에 책임질 수 있는 몇 안 되는 자원입니다. 개막전 명단에도 들지 못했던 선수가 반 시즌 만에 이처럼 중추적인 위치에 올라섰다는 건 실력뿐 아니라 태도, 팀워크, 그리고 꾸준함까지 모두 인정받았다는 뜻입니다. 현재 다저스는 내야의 핵심 자원들이 줄줄이 빠진 상황에서 남은 시즌을 어떻게 꾸려갈지에 대한 전략적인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베테랑들이 회복되지 못한 상황에서 김혜성은 유일하게 즉시 기용 가능한 카드이며 그의 복귀는 로버츠 감독이 계획하는 후반기 리빌딩과 포스트 시즌 운영의 시발점이 될 것입니다. 단기적으로는 공백을 메우는 역할이지만 장기적으로는 새로운 팀 중심축으로 도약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팬들도 그의 복귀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한국 팬들은 물론 다저스 팬 커뮤니티에서도 김혜성의 회복 상황에 대한 관심은 날로 커지고 있으며 일부 현지 매체는 현재 다저스가 가장 기다리는 선수는 바로 김혜성이라고까지 보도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팀에 미친 영향력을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지표입니다. 단지 유망주 한 명의 성장 이야기가 아니라 메이저리그라는 거대한 무대에서 한 선수가 자신만의 방식으로 살아남고 또 팀의 중심으로 자리 잡아가는 과정 그 자체입니다.